안녕하세요. 우리 오 회장님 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우리 오봉구 진짜 대형이고 우리 장형님이십니다. 아이고 반갑습니다. 악수 한번.
반갑습니다.
예, 잠깐만 여기 카메라 좀 한번 잡아주시고 이렇게요.
예, 맞아요.
예.
예, 예. 오늘, 예, 아유, 느닷없이 우리 태연이 동생 만나갖고.
안녕하세요. 우리 아이고. <laughs> 예, 진짜로 우리 진안
<laughs> 진짜, 나도 반가워.
출신으로 정말로 그 큰 인물이시고, 특히나 이제 전라북도 레슬링 협회 일도 많이 하셨고, 하여튼 그 거목입니다. 진안의 거목이고 협객이고, 쉽게 말하면 옛날 드라이문 이제 건달이죠. 협객인데, 저 또 이제 우리 봉구 장형님하고는 저희 돌아가신 선친, 일명 삭다리 국회의원, 창자 진짜 아버님 직계로서, 그때 이제 아버님도 일정시대 때 그때 뭐 정말로 이제 또 협객으로서 또 어깨로서 또 전라북도의 진안군의 그 이름을 날리고 있던 그런 적이었는데, 저 어렸을 때 보면은 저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보면 그 그냥 저희 집 방에 뭐 그때 옛날에 그 유기생이 기생이 삼촌이라 뭐 차량이 삼촌이라 쭉 한 30명 40명 딱 도열해 있고, 쉽게 말하면 뭐 그 장군의 아들 김두한이 형 옆에 쫙 있듯이 저는 그렇게 했고, 또 마당에다 덕석 펴놓고 그때는 뭐 고기가 없으니까 천리국 투망해서 천리국 잡아 끓여서 술 드시고, 그때도 이제 우리 봉구 그때 삼촌이라고 했죠.
맞아, 아버님이 그랬어.
장형님도 천리국 끓여서 아버지랑 술도 드시고 막걸리 드는데 정말로 두주불사라고 하죠. 말술이라고. 이 술을 먹어도 먹어도 취하시지도 않고 대단한 우리 봉구 건강이 좋으세요?
아니요, 지금은 이제 주시라 하도 맞았어서.
예, 지금 연배가 지금 70세가 넘으셨습니다. 70대 중반이 돼도 이 주먹 진짜 뭐 손이 저도 이제 태권도와 합기도를 먼저 40년 넘게 체육관을 하고 이제 운동을 했는데, 이 형님한테 맞으면 저도 이제 한 방에 꼽 추거나 <laughs> 치면서 이 정말로 이 저 입봉이라고, 진안 입봉이라고 이렇게 소문난 우리 형님이시고, 항상 건강하시고, 특히나 아버님의 그런 직계 또 그 의동생 조직으로서
아이, 아이고, 나, 근데 나 진짜 미안한데 아버님 돌아가신 줄 몰랐어.
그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연락을 못 드렸어요.
나 그게 연락도 못 받고 나 몇 년 후에 그 얘기 들었어.
예.
그 지난해부터 아무도 연락을 안 해주더라고.
하여튼 형님 건강하시고 제가 잘 더 모시고 자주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건강하십시오.
반갑습니다.
예, 우리.